네, 이거 청국장 메주콩으로 했는데요. 어, 우유 그 발효, 발효기에 했더니 잘 안 됐어요. 근데 이 슬로우 쿠커는 또 너무 온도가 오십 도 막 돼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처음에 해봤어요.
음, 음,
근데 이게 너무 잘 된 거 있죠, 청국장이.
음,
요령이 생겼어요.
음,
이게 콩을 하루 정도 불렸다가 압력솥에 쪘어요. 만능찜에다가 갈비찜이나 뭐 그런 데 쪄서 삼십 분 동안, 어, 저기 했다가 이렇게 슬로우 쿠커에다가 넣었어요.
음.
보재기에다 이렇게 소쿠리에다 이렇게 얹어갖고.
근데 왜 청국장 냄새가 안 나요?
냄새 안 나는 청국장이 이십사 시간 하면 냄새가 덜 나요.
음,
사십팔 시간 있으면 냄새가 꼭 코리한 냄새가 나는데 지금 냄새가 조금 나긴 했는데 많이 안 나죠. 조금 나죠.
음,
근데 실이 잘 됐죠. 거기 이제 세 시간마다 십 분씩 보온을 해줬더니 이렇게 이십사 시간 만에 됐어요.
음, 음,
실이 많이 났죠.
음,
이게, 이게, 이게 많이 나와야지 좀 몸에 좋은 균이래요. 이게
음,
엄청 잘 됐죠. 근데 조금만 이렇게 해봤어요.
음, 음,
슬로우 쿠커에도 이십사 시간 하는 대신에 세 시간마다 보온을 십 분씩 눌러주고 위에다가 많이 보온을 해줬어요.
어, 어. 혹시 귀찮겠네요?
이불을 이렇게 덮어줬어요. 위에다가.
음,
위에 뚜껑을 덮으면, 슬로우 뚜껑 덮으면 김이 서려서 안 되고, 그 뚜껑은 안 덮고 뚜껑 대신에 뭐 보온될 수 있는 뭐 가벼운 이불, 뭐 외투, 안 입는 외투, 안 입는 저 베란다에 <laughs> 널어놨던 너 코트 <laughs> 그거 덮어놨더니 이렇게 됐어요.
음, 음,
너무 잘 됐지? 냄새도 안 나면서.
음,
잘 됐죠?
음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사.